사람들이 말하는 깨끗하고 청정무구한 상태, 그것조차 사실은 내 생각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는 풍경 속에는 이미 수많은 이름표와 개념들이 덧씌워져 있습니다. 나무를 보면서 나무라는 이름을 붙이고 새소리를 들으며 참새라 부르는 순간 있는 그대로의 세계 대신 내가 해석한 세계가 눈앞을 가득 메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래의 진실, 있는 그대로의 성품을 보지 못합니다. 마음 공부를 한다는 사람들조차 대부분은 생각 안에서 생각으로만 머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수면 위에 비친 달을 잡으려 애쓰는 원숭이처럼 결코 그 달을 손에 넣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란 이미 있는 순수한 생명과 의식 그 자체이며 이것은 생각 이전에 존재하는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재료를 보지 못한 채 이미 만들어진 결과물만 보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볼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그 방법을 정견이라 하셨습니다. 정견이란 지금 내가 내 생각 속에 빠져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봄, 암입니다. 이 알아차림이 깊어질수록 우리를 가리는 분별과 망상의 안개는 사라지고 마침내 본래의 얼굴, 본래 면목이 드러납니다.